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지혈증 약을 먹은 후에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도 혈관이 좁아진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는 이제 LDL 콜레스테롤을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고 이것이 동맥경화, 혈관 악화의 주범이라고 보고 이것을 낮추기 위해서 고지혈증 약을 열심히 먹고 또 이제 환자 의사들이 처방을 하고 환자들은 그 지시사항에 따라서 열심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혈관이 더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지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게 왜 그런지 오늘 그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환자들이 생각보다 저한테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동맥경화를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뇌혈관이 좁아져 있다든가 심장혈관이 좁아져 있는 이런 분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50대 후반에 그런 여자분들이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원장님, 저는 그 의사가 처방해 준 대로 수년 동안, 몇 년 동안 하루도 안 빼먹고 고지혈증 약을 열심히 먹었는데 콜레스테롤도 그래서 많이 낮추고 그랬는데 왜 제 혈관이 좁아진 거죠? 하고 이제 저한테 물어요. 그리고 또 하는 얘기가, 저는 의사가 시키는 대로 열심히 약을 먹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뇌 혈관이 안 좋아지고 심장 혈관이 안 좋아졌네요. 너무 억울하다. 나는 하라는 대로 열심히 약 먹고 생활 습관도 나름 조절하고 운동도 했는데 왜 저는 이렇게 혈관이 나빠진 거죠? 하고서 이렇게 물어보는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억울하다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환자를 이제 검사를 막상 해보면은 이런 환자가 오면 저희가 이제 혈관 나이, 동맥경화도를 평가하는 지표 중에 혈관 나이, 맥파 전달 속도라고 해서 혈관의 그 딱딱한 정도를 보는 검사가 있는데, 그걸 검사해 보면은 이렇게 이제 2000 가까이 넘게 나오면서 90세 이상으로 나오는 케이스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관이 많이 높게 나오고 혈압약도 열심히 먹고 고지혈증 약도 스타틴도 열심히 챙겨서 먹었는데 왜 이렇게 나빠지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MRI상 이렇게 뇌의 소혈관 질환이 다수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까만 이렇게 구멍처럼 이렇게 보이는 그런 병변을 이제 건강검진 할 때 이렇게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는 열심히 혈압약도 먹고 고지혈증 약도 먹었는데 여기 생기니까 이제 답답한 마음에 이제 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콜레스테롤 검사를 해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제 총 콜레스테롤이 한 175로 200 미만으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62로 정상적인 수준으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LDL 콜레스테롤도 96이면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기준치가 130, 160. 그리고 중성지방도 되게 낮아요. 그렇게 보았더니 아주 좋은 편이다. 주류의학에서는 아주 좋은 콜레스테롤이다 해서 칭찬을 많이 해주는, 그렇게 약도 열심히 먹고 하시니까 이렇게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동맥경화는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쯤에서 고민해 봐야 될 것은, 고지혈증 약 스타틴을 먹고 나쁘다는 LDL 콜레스테롤을 정상으로 유지해도 동맥경화가 생긴다. 즉 이것만으로는 해결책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만 관리하는 거는 동맥경화를 막을 수 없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뭔가 다른 원인을 찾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요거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갔다. 그렇죠? 우리 몸에 이제 어떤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이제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80% 합성을 한다. 그래서 먹는 것보다는 간에서 자체적으로 만드는 것이 많다. 요렇게들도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맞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는 틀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에서 만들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많이 먹어서 이 재료가 생기면은 콜레스테롤이 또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간에서 필요하면은 또 자체적으로 많이 만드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제 간에서 많이 만들고 있다. 간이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도대체 왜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들까? 쓸데없이 심심해가지고 간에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몸에서 일어나는 그런 생리적인 그런 반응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만드는 걸까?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저는 이제 방어 기전이라고 봐요. 디펜스 메커니즘이라고 하잖아요. 디펜스 메커니즘, 방어 기전. 뭐를 방어하느냐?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항상성을 위해서 방어 기전으로 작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다 만드는 것이지, 간이 쓸데없이 이렇게 콜레스테롤 많이 만드는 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다 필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간에서 만드는 건데, 그거를 잘 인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에서 필요해서 콜레스테롤을 만들었는데 이거 어디다가 왜 어디다가 쓰려고 이렇게 많이 만들었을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어디다 쓰려고 만들었을까요? 그래서 높아진 LDL 콜레스테롤이 이제 혈관벽을 뚫고 염증을 일으키고, 그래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유발한다. 흔히들 이렇게 1차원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예, 저도 이렇게 배웠습니다. 근데 이 LDL 콜레스테롤은 방화범이냐 소방관이냐 이제 요런 논란이 있어요. 그래서 주류의학에서는 주로 방화범이다, 불을 낸 놈이지 소방관이 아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염증의 혈관 건강 악화의 주범이지 소방관이 아니다 얘기하는데, 좀 저 같은 기능의학 의사는 소방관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 그런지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자기 논리 모순에 빠지는 경우들이 주류의학에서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혈관 안쪽이고요. 여기가 혈관 안쪽에 이제 적혈구들이 이제 떠다니고 뭐 그런 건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동맥경화가 진행되는 과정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안 좋은 콜레스테롤 LDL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염증이 잔뜩 생기고, 그리고 쭉 진행돼 가지고 이렇게 부풀러 올라 가지고 혈전을 형성을 해서 나중에는 이 혈관을 다 막아버린다, 뭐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주목하는 부위는 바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LDL이 혈관 그 내피세포, 혈관벽을 뚫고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서 일어나는 거기에 저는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가 조금 주류의학하고 기능의학 의사들하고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극명하게 갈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이 노란 것이 LDL입니다. 그래서 이 LDL 같은 경우에는 산화되지 않은 LDL입니다. 그래서 LDL이 이제 혈관을 침투해서 들어오는데, 이 들어올 때도 사이즈가 줄어들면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 혈관 내피세포를 뚫고 들어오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들어온 LDL 콜레스테롤이 이 ROS, 이 ROS가 뭐냐면은 이제 활성산소거든요. 이 활성산소가 먼저 혈관 내피세포 안쪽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 이거에 대한 반응으로 LDL 콜레스테롤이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LDL 콜레스테롤이 들어오고, 여기에 대해서 활성산소가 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산화된 LDL이 발생을 하고, 이 산화된 LDL을 이제 백혈구가 잡아먹고 뭐 그러면서 이제 사이즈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너무 많이 LDL이 산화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컨트롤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overshooting 돼서 LDL이 지나치게 혈관 안에 쌓이는 것도 어느 정도는 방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LDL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이 ROS, ROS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이 ROS 활성산소에 의해서 LDL은 산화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oxidized LDL이라고 해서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꼭 기억해야 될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산화된 LDL, oxidized LDL입니다. 그래서 LDL이 산화가 됐어요. 예. 그러면은 산화가 됐다는 이야기는 LDL이 산화가 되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산화가 되었다. 즉, 전자가 들어가고 나가고 산화 환원 반응 있잖아요. 산소와 결합을 하고 수소 이온이 결합되고 이런 등등의 산화 환원 반응이 있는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산화가 되었다 이런 얘기는 불에 탔다 이런 얘기거든요. 불에 탔다. 그러면은 불에 타려면은 LDL 콜레스테롤이 불에 타려면은 불이 먼저 있어야 되죠. 불이. 그래서 LDL 콜레스테롤이 불을 질렀다가 아니라, 불을 낸 게 아니라 불에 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먼저 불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 불을 끄기 위해서 산화가 된 것이, 타버린 것이 LDL 콜레스테롤이지, LDL 자체가 불을 내가지고 주변을 불태우고 산화시켰다는 얘기가 아니라 본인이 산화되었다. 수동태 형태잖아요. 그래서 방화범입니까? 소방관입니까? 그래서 소방관이 이렇게 그을리게 탔어요. 예를 들어 그 방화복 이런 것들이 이렇게 탔어요. 그러면 이게 이분이 방화범입니까? 아니면은 불을 끄기 위해서 노력한 것입니까? 그래서 요런 의미 보면은 LDL이 산화되었다, 요 말만 잘 이해해봐도 LDL이 산화된 것은 LDL이 주범이 아니라, LDL이 방화범이 아니라 소방관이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은 뭐예요? 불. 먼저 불이 나 있었잖아요. 그 불이 바로 이 ROS, 활성산소가 먼저 생기고, 그리고 나서 LDL이 들어와 가지고 본인이 이 활성산소 불을 끄기 위해서 산화가 된 거죠. 소화기가 뿌려진 거죠. 한마디로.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꾸 주류의학이나 이런 데서는 자꾸 LDL이 나쁜 놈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비유를 들자면 화재 현장에 소방관이 있네. 왜 불난, 우리가 이제 불난 곳에 보니까 소방관이 그러면 방화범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야, 그러면은 이 소방관이 불을 내는 방화범이니까, 야, 소방관을 줄여야겠다. 그래서 처방하는 게 뭐죠? 스타틴이죠. 스타틴. 고지혈증. 그래서 처방하는 게 스타틴, 고지혈증 약이 되겠어요. 이거는 마치, 동맥경화에 산화된 LDL이 있네. 이 산화된 LDL이 있네. LDL이 동맥경화 주범이네. LDL을 줄여야겠다. 이건 똑같은 논리죠. 그래서 불이 많이 났다고 해서 소방관을 줄일 게 아니라 적절한 불을 끄는 소방관의 수는 필요하겠죠. 예, 그렇죠? 그런 것처럼 LDL도 적절하게 유지가 돼야지, 이거 낮춘다고 해서 동맥경화가 해결되거나 치료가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이해됐죠? <laughs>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봤어요. 이거 이해 안 되면 곤란한데. 예, 그래서 그러면은 LDL은 그 방화범이 아니라 소방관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진짜 방화범은 누구냐? 도대체 그 ROS 활성산소 만드는 그 주범은 누구일까? 예, 그거를 따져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방화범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중금속입니다. 중금속. 이 중금속이 가장 강력한 활성산소를 유발하는 그 방화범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는데, 또 중요한 방화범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중금속은 뭐 이제 특별한 사람만 노출되는 거 아니냐, 뭐 어디 뭐 수은을 다루거나, 그쵸? 뭐 어떤 중금속이 포함되어 있는 약품이나 뭐 농약이나 뭐 이런 사람들만 해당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이 그 상명대 그 강상욱 교수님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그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중금속에 대해서 막 거의 10년 전부터 관심을 갖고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해봤지만 이 교수님 영상을 통해서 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영상 본 것 중에 이 카드뮴 같은 경우에는 미역, 꼬막, 오징어, 낙지, 조미김 등등이 많이 검출이 되고 있고요. 특히 축산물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양이 검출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보면 오징어, 낙지 같은 그런 연체류 있잖아요. 그런 곳에 조금 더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꼬막도 축산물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이거 다 뭐죠? 바닷물에 잠겨 있는 거죠. 바다 오염이 심각하다 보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 속에서 이런 중금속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양이 들어오더라도 유독 간에서 해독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은 이 중금속이 훨씬 더 많이 축적되어 있을 수 있고, 그로 인해 동맥경화가 훨씬 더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심하게 진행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수산물에 많이 검출이 되고 있다는 것을 그 교수님 영상을 통해서 보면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처음에 소개드렸던 그 억울해하던, 나는 열심히 고지혈증 약도 먹고 혈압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음식도 조절을 했는데 왜 생긴 거냐? 이제 그분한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억울해 하시지만 환자분 몸속에는 중금속이 너무 많습니다. 중금속이 활성산소를 일으키고 그게 혈관 쪽에 영향을 주어서 그쪽에 이제 LDL 콜레스테롤이 들어가게 되고, 그로 인해 동맥경화가 진행돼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이 환자 케이스에서도 보면 비소가 27로 엄청나게 높고요. 수은, 납, 카드뮴, 비소 이 4종 세트가 엄청나게 높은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환자가.
그리고 이제 혈관 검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이제 90세 이상으로 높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LDL 콜레스테롤이 아무리 정상이어도 몸에 이런 중금속이 많아서 활성산소가 많이 생성이 되면은 혈관 노화나 이런 것들이 급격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의 이제 머리카락 중금속도 해봤는데 머리카락에서도 수은하고 카드뮴 엄청나게 높죠. 그러니까 이렇게 혈관에 데미지를 주는, 손상을 주는 중금속이 많이 있으니까 요렇게 이제 뇌에도 소혈관에도 문제가 될 수 있죠. 이래서 치매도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고요. 뇌졸중이라든가 협심증, 심근경색, 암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중금속 관리는 필수적으로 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말 많아요. 제가 환자를 보다 보니까 너무나 많아요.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검사를 안 하고 그냥 지내는 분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검사해 보면은 거의 저희 병원에서는 반 이상 검사를 해보면은 한 60, 70%는 이제 중금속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금속과 동맥경화는 무슨 관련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보면은요. 그 내용을 이렇게 미국 심장학회에서 이런 과학적인 언급으로 해가지고 NCBI 그쪽 사이트에 언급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가운 소식이에요. 미국 심장학회는 주류의학 쪽인데 주류의학 쪽에서도 이런 동맥경화와 관련해서 그 중금속 오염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다룬 review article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요 관심 있는 의사 선생님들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내용을 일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LDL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주범이 바로 중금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중금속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대기 오염이라든가 하수 오염이라든가 담배라든가 어떤 그 식물에 농약을 뿌려 가지고 들어온다든가, 특히 제가 주목하는 경우는 이 바다 오염, 바다 오염이 돼서 이제 생선이라든가, 그렇죠? 생선, 특히 양식 생선, 그리고 김미역, 다시마, 톳, 그리고 조개류, 그리고 아까 그 오징어, 문어 같은 그런 것들을 좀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는 경우, 한 가지 종류는 많이 안 먹겠지만 골고루 많이 먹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납하고 카드뮴, 비소, 수은 등등이 소화기를 통해서 흡수가 될 수 있고요. 일부는 호흡기를 통해서도 폐를 통해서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흡수가 폐로 그리고 소화기로 흡수가 돼서 이제 혈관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전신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납 같은 경우에는 뼈에 많이 축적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카드뮴 같은 경우는 간하고 신장에, 카드뮴은 간하고 신장에 많이 축적이 되고, 비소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좀 짧아서 그런지 이제 방광이나 이렇게 소변으로 빠르게 배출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의 혈관에 영향을 줘서 심근경색, 뇌 혈관에 영향을 줘서 치매나 뭐죠? 뇌졸중, 그리고 다리 혈관에 영향을 줘서 다리 혈관이 막히는, 그래서 이제 걸을 때마다 통증이 심해지고 이런 분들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손상을 주냐면요. 일단은 혈관 내피세포에 손상을 직접적으로 줍니다. 내피세포는 혈관에 있는 그 가장 혈액과 맞닿고 있는 그쪽 면을 이제 내피세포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데미지를 줘서 혈관 투과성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LDL 콜레스테롤 같은 거라든가 다른 세균이나 바이러스, 염증 물질들이 혈관 안으로 파고들기 쉬워지죠. 그래서 산화 스트레스 및 염증 반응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동맥경화가 진행되는 것이죠. 그리고 혈관의 그 수축력이 변화가 되고 부분적인 혈류가 이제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혈관 탄성이 저하가 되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이로 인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염증 물질들이 많이 늘어나고 이런 HSCRP 같은 게 늘어나면서 또 동맥경화가 진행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이 활성산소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 항산화 시스템에 작용하는 게 아연하고 구리인데, 이것을 경쟁적으로 납과 카드뮴이 이렇게 억제를 하고, 그러면서 활성산소가 많이 쌓이게 돼서 혈관에 데미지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활성산소가 많이 늘어나면은 LDL과 같은 지질을 산화시켜 가지고 혈관 안쪽에 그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그것을 이제 백혈구 세포가 잡아먹고 하면서 이렇게 뚱뚱해져 가지고 혈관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연구들을 보면은 이제 심혈관 질환하고 뇌졸중의 연구를 보면은 납하고 카드뮴, 비소의 이런 아주 저용량에 장기간 노출됐을 경우에 이렇게 기준치보다 그 발병 위험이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중금속 노출을 줄여야 되고요. 해독을 일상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해독을 하고 있어야지 중금속이 많이 쌓일 때까지 신경도 안 쓰고 관리하고 증상이 생겼을 때 그것을 치료하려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중금속 검사를 해서 수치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수치가 높다면은 이제 필요한 적절한 해독 영양 치료를 하고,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항산화 킬레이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helation이 과연 효과가 있는지 이 systematic review한 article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24개의 연구를 리뷰를 했고요. 17개는 이제 효과가 있었다. 그리고 5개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치료 효과는 그렇게 없었다. 2개는 아예 이점이 없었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구마다 주사는 용량이라든가 성분이라든가 횟수가 달라서 일괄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직 일정한 프로토콜은 있는데 사용하는 의사마다 쓰는 용량이나 횟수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좀 더 이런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임상 경험이 많은 의사를 한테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부작용을 줄이고 안전하게 치료받기 위해서는 임상 경험이 충분한 기능의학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검사의, 이거는 chelation 치료를 했을 때 이제 혈관 질환의 그런 위험도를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랬을 때 보면은 치료를 한 것이 이렇게 파란색이고요. 치료를 하지 않은 가짜 약을 투여했을 때 이렇게 빨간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차이가 이렇게 벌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0.82로 18% 이런 정도의 위험이 이렇게 줄어든다고, 위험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줄어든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다른 환자보다 이게 당뇨 환자인 경우에는 그 치료 효과가 이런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41%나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경우에 혈관이 특히 안 좋은 사람은 이런 치료를 하면은 좀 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동맥경화가 걱정이 돼서 오늘 환자들을 치료를 해보면요, 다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잘 된 케이스도 있고 잘 안 된 치료 케이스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혈관 나이가 90세 이상으로 나왔다가 이렇게 치료를 하고 나서 이제 정상적인 수준까지 떨어졌죠. 그래서 혈관 나이가 요걸 따져보니까 한 55세 되네요. 그래서 거의 90세 이상인 혈관 나이가 이렇게 55세로 이렇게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 맞는 사람은 아주 좋은 치료가 바로 chelation 항산화 치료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메시지는요, LDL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해야 된다. 그 중에서 LDL을 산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중금속이다. 자, LDL은 방화범이 아니라 소방관이다. 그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중금속은 미리미리 검사를 해서 관리를 해야 되고요.
동맥경화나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중금속 해독을 위한 항산화 chelation 치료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금속 검사와 치료는 일반 병원에서는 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의학 병원에서 치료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진료 받을 수 있는 루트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거 잘 확인해 보시고 혹시라도 이제 중금속 치료에 관심 있는 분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중요한 원인이 있거든요. LDL 콜레스테롤 산화시키는 중요한 원인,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